화이트 일로 와. 저 서 있는 거 봐. 저 입구에 서 있는 화이트! 빨리 와. 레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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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레드. 으아, 나, 나르는 메시. 나르는 메시. 자, 이게 바깥 나들이를 해줘야지. 김현자님, 몸살기가 좀 있는데 약 지어왔어요. 아까 나갔다가. 자, 날린다. 이 추수를 해놔가지고 너무 좋아, 애들 운동시키기가. 애들도 너무 좋고. 아이고, 우리 사랑이 멋져버려, 우리 사랑이 멋져버려. 화이트. 으아, 우리 화이트. 러브. 하수 처리하는 곳. 요 앞에는 글램핑장. 요 앞에는 글램핑장이고, 기분들이 좋아요. 짧게라도, 짧게라도 이렇게 목줄을 풀고 나오면, 목줄을 풀고 이렇게 나오면 굉장히 효과적이거든요, 애들이. 목줄 산책하고 틀려요, 자유산책은. 예, 김현재, 서울 근교예요. 잠실에서 한 오십 분 걸려. 잠실에서 설악 오는 버스가 있어요. 버스, 설악 오는 버스가. 오십 분에 한 대인가? 서울에서 오기 좋아. 예. 잠실에서도 있고, 청량리에서도 있고, 청량리에서도 있고, 교통이 나쁘지 않아요.
애들이 많아서 이제는 산책을 짧게 자주 해주려고 그래요. 짧게 교대로 자주. 짧게 짧게. 애들이 많아서. 자, 그래야 골고루. 음. 얘네 해주고, 새토리도 해야지, 새토리도. 사랑이 어디 갔지? 사랑아? 사랑이 어디 갔어? 아, 저 있구나. 가자. 갔는데. 사랑이 옛날에 또리랑 밑에 있을 때 엄청 요거 뺀질뺀질 됐는데. 예, 여기가 애들한테도 잘 어울리죠? 화이트가 또 절로 갔다. 내가 여기 설곡리에서 강아지를 키우게 된 거는 이렇게 키울 수 있어서 좋아서 키운 거예요. 우리 또리 키울 때부터 만약에 내가 묶어놓고 뭐 견사에서 키운다고 하면 안 키웠지. 이렇게 자유롭게 키울 수 있어서 키운 거고, 우리 애들은 다 이렇게 컸단 말이야. 다 이렇게 그냥 자유스럽게 키웠어요. 그리고 심지어 그냥 농장에서 애들을 풀어주면은 애들이 놀다 들어오고 막 그랬었어, 여기는. 근데 이제 최근 들어, 사랑아 일로 와! 빨리 와! 최근 들어 이제 너무 이제 문제가 많아. 사랑아 일로 와! 응. 빨리 와! 아, 우리 사랑이 말 잘 듣는다.
산들이고 뭐고 막 그때 여기서 그냥 풀어놓으면 자기네가 막 실컷 놀고 돌아오고 막 그런 식이었거든요, 또리네는. 그러다 이제 이놈 올무 때문에 아주 그냥 올무라는 것 때문에 지금 컨디션 조절 엄청 하고 있어요. 컨디션 조절. 컨디션 조절 엄청 하고 있어요. 화이트 잡아서 와야 돼, 저거. 화이트 저거 잡아서 와야 돼. 우리 사랑이가 아마 여기 못 지나갈걸? 한이 때문에. 사랑이가, 한이랑 어떤가 볼까? 한이가 지금 사랑이 쳐다보고 있는데. 화이트 일로 와! 화이트! 화, 화이트 저. 어? 한이가 공격성을 보여요. 한이가 공격성을 보여. 노려보고 있어, 한이가. 한이가 지금 공, 약간 공격성을 보여. 저, 저 봐, 저 봐. 이거, 이거 공격성을 보이는 거야. 일로 와, 괜찮아? 한이야, 괜찮아? 이거 봐. 노려보고 있는 거 봐. 난리 났어. 왜 그래, 왜? 이럴까봐 구름이를 빼놨지. 구름이를 빼놨지. 구경 왔다. 일로와! 바다! 바다! 바다 일로와. 화이트 일로와. 저 바다가 안 칼지게 구는 거 봐. 일로와. 사이좋게 놀아야지. 화이트 일로와. 화이트 목줄한 거 봐야 돼. 자, 가자. 가자, 사랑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저 바다 봐, 바다. 사랑이한테. 친하게 지내야지. 우리 사랑이도 여기 밑에서 있을 때 우리 별이랑 같이 다 지냈잖아. 별이랑, 별이랑. 아니야. 사랑이 일로 와. 사랑이 일로 와. 빨리 와. 오, 오. 한이 화났어. 한이 화났어. 한이 화났어. 오, 저놈 새끼 저. 오. 한이 화났어. 사랑이 원래 밑에서 봄이랑 별이랑 또리랑 사연이 많지, 우리 사랑이도. 사랑이도 사연이 많죠. 짧게, 짧게 자주. 짧게 자주.
전에는 애들 전체를 매일 산책을 시켰었거든요. 전체를. 근데 화이트는 목줄 안 하면은 밑에서 밑으로 들어가려 그래가지고. 사랑아, 사랑아, 이리 와. 사랑이 어디 갔어? 사랑이가 왔다가 얼른 갔는데. 뺀질이 사랑이 또 시작이네. 여기까지 잘 왔는데. 자, 사랑이 또 놀러 갔어. 이놈 새끼. 놀러 갔어. 화이트 나와. 화이트. 너 방으로 와야지, 화이트. 너 방으로 와야지, 빨리. 응.
자, 러브 들어와. 러브 들어와. 으치. 저 뒤로 갔구만. 사랑이가 견사 뒤쪽으로 가 있어. 빨리 와. 저 있잖아. 빨리 와. 사랑아. 거기서 뭐해? 벤질이. 사랑아. 견사 뒤에 있어. 사랑이 빨리 와라. 좀 놀다 오게 내비둘게요. 좀 놀다 오게. 사랑이 빨리 와라. 온다 온다 온다. 빨리 들어와.